아빠 온다?
응, 아빠 왔네.
아빠! 지금 몇 시인데?
아빠 통금 시간 2시간 넘었네.
아, 아빠, 야, 씨, 아빠.
오늘 사실 근데 오늘 할 게 없어. 오늘 진짜 뭐 진짜 간단하게 곱창 전골을 곱창 플러스 대창 전골이죠.
낙곱새.
<coughs> 야채만 우리가 야채랑 새우랑 낙지만 추가로 넣을 거예요. 기본 베이스와 양념은 다 돼 있어요.
그리고 나 자랑할 거 생겼잖아.
뭐 또 뭐 자랑하려고?
자랑할 거 생겼잖아.
아,
반지 왔지롱. 하이하이!
예, 여랑이 생일 1월 25일인데 두 달 만에 제가 사줬어요.
반지.
와, 근데 이거 잠깐만, 이거 비주얼 한번. 와, 이거 진짜 근데,
곱창이.
야, 근데 미쳤는데?
미쳤다, 진짜. 다 갖고 온다. 예의가 아니야, 이거는. 낙곱새에 대한.
한 잔만 할까? 아, 근데 게임 해야 되는데.
야, 내가 말했지? 두 병은 안 된다.
딱 한 병만.
딱 한 번 맞아 했다.
딱 한 병.
두 병 하면 나 화내, 진짜로.
아, 오케이. 딱 한 병만 먹는데, 그러면.
진짜 화내. 니 오빠지만 진짜 화낼 수 있다. 두 병이면. 알겠지? 식구 안 걸었어, 아직.
요즘 나 술 신개념으로 먹잖아.
이거 어떻게 먹는다.
요즘
근데 니 그렇게 하다가 진짜 영자님 빡쳐가지고 이 새끼 보자 보자 했더니만 계속하네? 그래서
보자 보자가 아니라 영자님 내 거 체크를 안 한다.
아, 하긴.
보자 보자 하셔야 되는데, 보질 않아.
아, 보질 않지?
보자 보자 하셔야 되는데, 내 평소에 보자 보자를 안 하시기 때문에, 좀 보라고.
반항하는 거야, 그래서? 아, 스타일 궁금합니다.
아, 이상형.
이상형.
이거 오랜만에 또 얘기하네.
아, 그러니까.
이거 한, 이게 지금, 이게 125번째인가, 지금. 요게, 오랜만에 말하네 하네.
여섯 번째.
오케이, 오케이.
126. 근데 나는 근데 이상형 물어보다 나도 모르겠어.
아, 그건 맞지.
난 그냥 내랑 재밌는 사람, 뭐 그런 사람, 나 맨날 말할 때마다 바뀌니까 나도 모르겠어.
그것도 맞지.
꿀잼 노은우, 노잼 박보검, 개노잼 박보검 했는데 내가 박보검 뽑았거든. 어쩔 수 없어, 그거는. 네가 이해해.
오케이. 보공팍은 나도 좋아해. 나도 좋아해.
아, 이제 한 명 갔네. 이제 한 명만 더 먹으면 된다.
아이.
어? 아, 이제 한 명밖에 안 먹는다지.
아이, 오늘 많이 먹으면 안 된다, 오늘.
알지? 그러니까 많이 안 먹을 거다. 내 두 병은 진짜 화낸다 했지.
으허이! 으허이!
내가 각 1병 했잖아.
으허이!
각 2인, 1인 2병이면 진짜 화낸다. <laughs> 미쳤나봐. 아빠 온다?
응, 아빠 왔네.
아빠! 지금 몇 시인데?
아빠 통금 시간 2시간 넘었네.
아, 아빠, 야, 씨, 아빠.
지금 10시인데!
싫어, 장난 아니야.
내가 밤에 남자 돌아다니면 위험하다 했나 안 했나, 아빠? 어?
일찍 왔잖아, 10시.
아빠 원래 <laughs>
뭐였지가 8시 통금인데, 8시가. 시계 때 시계기요? <laughs>
지객 지객.
하이 하이!
하이드님 어서오세요.
하이드가 아니고 히데 팬이라서 히데라고 얘기했을 텐데.
히데가 누군데요?
X 재팬?
엑스재팬 또 누구야?
그건 또 뭐예요? 약간 그것이구나, 그거. 그것이네. 오타쿠시네.
아, 타쿠 타쿠? 왜? 일본 거 좋아하면 오타쿠가.
그냥, 아니, 그냥 그 느낌이 그래.
그런 말 하지 마라.
그것이네.
그런 거 아니다.
그런 것이네.
제가 죄송합니다.
나 안 죄송해요.
오빠가 많이 맞고 사나 보다. 난 근데 나 진짜 제일 화나는 거 유튜브 같은 댓글에 동생을 어?
뭔데?
솔직히 해주세요, 엄마.
와, 엄마 있지 왜 없겠는데?
아빠 저
봐라, 아빠 뭐.
와, 따마.
아빠 그러면 잠깐만 아빠 세파님 감사합니다 한번 해줘.
왜?
아니 세파님 주신 거거든 이거.
이거 세판님 주셨거든.
도파님?
세판, 두 판 아니고 세판.
아, 두 판 아니고 세파님. 세판.
아, 셰파님 감사합니다.
아, 아빠.
내가 뭔 말하고 있었지?
아, 댓글, 유튜브 댓글 뭐 이런 거.
아, 유튜브 댓글에 빡치는 거. 뭐 내가 그냥 방송에서 때리지. 내가 네 평소에 안 때리잖아. 야, 더 진짜 알고 똑바로 봐라.
맞다, 맞다.
평소에는 안 때리는데 유튜브 댓글 보면은 뭐 동생 교육을 뭐 어릴 때 어떻게 했으면 동생이 뭐 저렇게 뭐 동생 저렇게 팬
듣고 있다고, 듣고.
끄덕끄덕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라 알겠지? 뭐 동생을 어떻게 뭐 저렇게 놔두면 안 되지. 뭐 저거 내 동생이었으면은 또 내 동생이었으면 나오거든.
아, 맞다. 내 동생이었으면 타령.
내 동생이었으면 뭐 한 바퀴 굴려가지고 뭐 이걸 뭐 저 말도 못 나오게 한다. 그런 새끼들 진짜 내 앞에 딱 와서 뭐 얼굴 보고 말하던가 면대면으로. 어? 아 요새 여기 좀 욕이 너무 늘었어. 큰일 났어.
근데 우리 엄마도 늘었어.
어?
<laughs> 아니, 우리 엄마도 몰라. 갑자기 카톡 하면서 뭐.
아 그래 그건 뭔데? <laughs> 나 깜짝깜짝 잠깐만.
몰라. 아, 잠깐 카톡 다시 한번 볼게요. 아, 예.
아니 나 카톡 보고 깜짝깜짝 놀래.
아, 진짜 이런 말 하기 그런데 보통 그 다 집안 이런가요? 나 이런지 몰랐는데 그 엄마가 이제 우리 이제 주차 위반 딱지가 날라온 거야. 그래 엄마가 이제 나 자고 있는데 나 낮에 보니까 멧돼지 죽고 잡냐? 4만원 내놔 이러는 거예요. 저보고 과태료 사진 보내면서.
그 사진 보내면서
그래 나도 어? 내가 했나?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봤는데 이제 다시 보니까 내가 목요일에 나간 적이 없어. 그래서 아빠인데 목요일에 내가 왜 썼지? 하니까 엄마가 씨빠 이날 뻥아리 알바 한 날 아니야! 제 아버지가 성함이 노봉자 일자인데 엄마가 뽕알뽕알 하거든요.
그걸 왜 말하냐고.
<laughs> 그래가지고 씨빠 이날 뻥아리 알바 한 날 아니야! 아빠 근데 읽었는데 대답을 안 해. 원래 평소에는 읽고 대답도 자기 얘기하면 가끔 하는데 그 엄마 또 빡쳐가지고 뻥아리 바쁘나 톡 안 봐 하면서 으으 눈 째고 아빠 이제 그러고 나서 등장. 아, 로또 사러 30초도 안 있었는데 씨부랄. 그러고 나서 이제 뒤에는 카톡 안 했는데 그 아빠 오고 나서 오자마자 아 씨부랄 그거 로또 그 잠깐 샀는데 요즘 바로 찍어보네. 과태료 엄마가 4만 달라 할까봐 오히려 자기가 화난 척.
아, 배 아파.
근데 엄마 개인 차지 뽕알 4만 내놔. 뽕알 4만 내놔.
무슨 일상생활이 거침없이 하이킥 뺨치는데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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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이게 일상입니다.
아, 배 아파.
예.
하이 하이!
오늘 그러면 차라리 그거 해야겠다.
뭐. 머리 와 끌렸는데. 기름 떨어질 것 같아. 와, 내리지 마. 머리 냄새 날 것 같아요. 천치고 말이야. 얼평하자고?
대놓고 얘기하냐고.
월풍하자면 이거.
네 의견 한번 줘봐라. 오케이, 이빨 찡겼다.
칼이 뻗었다. 칼이 이래 보고 있다.
까리 그렇게 표정이 그렇다고?
어. 아, 너무 귀여워. 머리야. 됐다. 이거 다 닦아야 돼. 더러운 거 다 닦아야 돼. 아, 방종 언제 하냐. 지금요. 그대가 말한 지금.
지랄하고.